공공서비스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섬마을에 우편물을 배달하고 산불 현장을 중계하기도 합니다. 더 넓어진 드론의 세계를 박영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특수 제작한 드론에 집배원이 택배 상자와 우편물을 넣습니다. 드론 날개가 돌다가 마침내 하늘 높이 떠오릅니다. 8kg짜리 우편물을 싣고 출발한 지 5분 만에 바닷길 4km를 훌쩍 날아서 전남 고흥군 득량도 마을회관 앞에 내려앉습니다. 66명이 살고 있는 이 섬에 우편물을 배달하려면 그동안 매일 왕복 17km, 80분 거리를 배로 다녀야 했습니다.
드론으로 인해서 주민들한테 봉사할 수도 있고 그 시간에 예, 하여튼 좋습니다.
외식업계에서 로봇의 활용 범위가 단순히 무인 주문과 결제를 넘어서 요리 과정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에는 로봇 바리스타가 등장했는데요. 신윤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사람 팔처럼 생긴 로봇이 커피 원두에 뜨거운 물을 부어 핸드드립 커피를 내립니다. 원두 종류에 따라 물의 온도나 물줄기 모양까지 달리하며 섬세하게 움직입니다. 최근 서울 강남에 문을 연 카페에 등장한 바리스타 로봇입니다. 테이블로 빵 등을 갖다 주는 서빙 로봇도 함께 일하며 고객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라운지엑스 빵 셔틀입니다.
너무 신기하고요. 그리고 실제로 커피도 바리스타보다 잘 내리는 것 같아요.
손이 많이 가는 김밥을 만드는 작업에도 기계가 활용되고 있습니다. 김 위에 밥을 고르게 펴는 작업도, 김밥을 썰고 채소를 가늘게 채 써는 것도 1초면 가능합니다.
그분이 이제 작업 시간이 많이 줄어서 그 밖에 따로 나와 계시지 않고 안에서 이제 주방 일과 같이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주방 이제 인건비 절감에 효과가 있었고요.
뜨거운 불 앞에서 한참을 저어야 하는 죽까지 로봇팔로 만드는 프랜차이즈까지 등장했습니다. 모두 사람이 하던 단순 반복 노동을 대신해 주는데 해외에서는 더 다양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피자 굽는 로봇이, 미국에선 칵테일 만드는 로봇이 맹활약 중이고 일본에서는 3D 프린터와 로봇팔로 초밥을 만드는 식당이 내년에 문을 열 예정입니다.
로봇 셰프, 로봇 바리스타가 등장해서 이제 서비스 산업에서의 이 일자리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거든요. 많은 지금 우려와 그런 문제점들을 자아내고 있죠.
로봇 기술을 활용해 노동력과 시간은 줄이면서도 창조적인 일자리 창출 등 로봇과 인간의 상생 방안도.
예. <laughs> 어떻게 보셨나요? 4차 산업혁명이 느껴지시나요? 본인한테 오셨다고 생각이 드나요? 그 구석기 시절, 모르겠어요. <laughs> 한참 한참 전에 인간들은 동굴 밖으로 나가면은 다 동물한테 물려 죽고 그리고 죽었어요. 그래서 저희 조상들의 특징이 뭐냐면 안정적인 걸 좋아합니다. 그리고 항상 머물러 있기를 좋아하는 게 저희의 삶이라는 거죠. 근데 제가 지금 얘기하지만 지금 보셨지만 4차 산업혁명기잖아요. 저희가 상상하지 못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드론이 이제 택배를 배달하니까 당연히 택배 배달은 없어질 거고요. 바리스타, 그쵸? 그리고 무인 자동차. 지금 보셨잖아요. 뭐 김밥 만드는 것도 뭐 이제 할 일 없으면 와서 김밥이나 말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로보트가 이제 저희 기계가 이렇게 그냥 다시 다 말아주잖아요. 잘라주기까지 하고. 그런 시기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뭐냐면 이 4차 산업혁명기는 뭐냐면은 저희가 머물러 있으면은 딱 쉽게 표현하면 머물러 있으면 그냥 거지처럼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그게 4차 산업혁명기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안전관리 했거든요. 안전관리는 감성노동이에요. 인간 대 인간의 그 감정적인 걸 봐야 되고 관상도 좀 봐야 되고 요 사람이 나쁜 짓을 할까? <laughs> 예, 물론 지생명이니까 지생명 갖고 노는 거니까 그런 부분들을 갖다가 잘 파악하고 이해해야 되는 게 안전관리다 보니까 로봇하고는 좀 멀 수 있는 그런 직업이겠죠. 근데 앞으로 분명히 그 사람 얼굴 보고 이 사람 뭐 채용 문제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하는 것들 로봇가 다 봐가지고 해결할 겁니다. 제 일도 뺏길 거예요. 안전관리 일도. 그런 시기가 온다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하는 일이요. 열심히 하시면 좋죠. 열심히 하셔야죠. 당연히. 근데 그 4차 산업혁명기에 제 일자리가 없어질 거라고 생각을 조금이라도 한번 하시라는 거죠. 그래서 미래를 조금씩 준비하기 위해서 다른 일들을 봐야 된다는 거죠. 제가 70년대 태어났지만 70년대 저희 아버지가 저를 가르쳤던 그런 일들은요. 그 한우물만 팔아. 그러면 돈 된다. 무조건 석유는 나오게 돼 있으니까 한우물만 팔아. 지금 시절에 그렇게 가르치는 부모 있으신가요? 한우물 팠는데 한우물만 팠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면. <laughs> 그럼 비참해지잖아요. 지금은 그런 시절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 4차 산업혁명기 어느 제가 책 같은 거를 본 기억이 나는데요. 필요한 인재는 핵융합적 창의적 인재를 갖다가 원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창의적 인재. 그러니까 4차 산업혁명이 항상 바뀌는 그런 시절이 오는 거고요. 그 바뀌는 시절에 맞춰가지고 계속 변할 수 있는 까멜레온 같은 인재를 갖다가 원하는 시기가 지금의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런 시기에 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많은 직업을 갖고 계시면 제가 봤을 땐 그게 thank you입니다. 그게 정말 유식하고 똑똑하신 거예요. 한 우물을 잘 파는 게 좋은 게 아니고요. 많은 직업을 가질 수 있는 능력, 예, 그 능력을 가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거로서의 최고의 아이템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애터미 사업이기 때문에 제가 그 사업을 제안을 드리는 거예요. 애터미 사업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동영상으로 굉장히 많이 올리고 있으니까요. 한번 봐보세요. 진짜 얼마나 진짜 그 4차 산업에 맞는 사업인지, 내지는 얼마나 멋있는 사업인지, 얼마나 비전이 있는지, 얼마나 미래적인 사업인지 한번 보십시오. 예. 애터미 사업의 관점은요, 지금의 시절에서 쳐다보지 않고요. 모든 부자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똑같은 일을 해가지고 부자 되지는 않았지만 그분들의 성격을 따져봤을 때, 내지는 그분들을 봤을 때 왜 부자가 되냐, 딱 한마디로 전할 수 있어요. 관점이 미래에 있는 겁니다. 현재에 있지 않아요. 관점이 미래에 있는 거. 근데 애터미 사업이 아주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전 깜짝 놀랐어요. 관점이 애터미 사업은 미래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알아보시면은 굉장히 그 삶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뭐 혼자 알아보라는 소리 안 할게요. 같이 알아보시자고요. 같이. 저 진희창이하고 같이 알아보시고요. 알아보시고 열심히 하셨는데 부자가 못 되고 그리고 이 후회하는 삶을 살게 된다 그러면 열심히 하셨는데 했다고 그러면 제가 <laughs> 책임지겠습니다. 예, 진짜 책임지는 자세로 할 테니까요. 한번 같이 알아보는 그런 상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격변하는 시기에 하나의 아이템을 더 갖고 있는 거는 엄청난 희망입니다. 다이아몬드를 가슴에 품고 있는 거니까요. 애터미 사업 알아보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